자, 이게 시동이 안 걸려서 출장을 나왔습니다. 키가 이게 스마트 키인데 눌러도 계기판이 불이 안 들어와요. 그리고 불이 안 들어오고 또 비상등은 들어와요. 비상등은 들어오고 뭐 나이트 이런 건 안 들어오고 스마트 눌러도 이게 안 되네요. 지금 정말 키가 없어서 없는데 키가 있어도 안 돼요. 일단 키를 가져오면 한번 해볼게요. 키는 일단은 뭐 얘가 스마트 키라 자, 뭐 모듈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저는 이게 고장난 거에 또 처음이에요, 이거는. 그래서 일단은 열쇠 키부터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. 건전지가 또 제대로 있는지, 건전지는 교환했다고 하시는데 건전지가 또 맞게 교환했는지, 키가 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그것도 확인해야 되고, 더 힘들어진 것 같아 수리하기가. 자, 키 가져오면 보겠습니다. 아, 이게 건전지 들었어요?
네.
이게 찾은 거 새 거? 그거 주세요. 이게 아까 있던 거고.
나 저거 좀 갖다 얼른 갖다 주고 올게요.
예. 아, 이게 지금 빨간 불 들어오는 거 버튼 누를 때마다 빨간 게 들어오면 정상이래요, 이게. 이건 건전, 이것도 작동을 하는 것 같은데. 한번. 두 개 다 가지고 있으니까 되나? 어, 됐다. 어, 됐다. 잠깐만 있어봐. 그러면 아까는 안 됐었는데. 아, 둘 중에 하나 바깥에 내비도 보고, 요게 요건 아닌 거고, 요거는 일단 멀리 내비도 보고, 요거 여기 안 됐던 것 같은데.
불이 또 안 들어와. 여기 지금 점이 있는데 불이 들어와야 되는데 좀 아까 들어왔었는데 좀 안 들어옵니다. 에? 뭐 약하게 들어 안 돼요. 삐빅 소리는 나는데, 삐빅 소리는 나는데 계기판에는 안 들어오고요. 자, 이게 지금 불이 안 들어오죠, 여기. 아까는 좀 아까 들어왔었는데, 이 건전지 갈은 거라는데 안 돼요. 왜 안 될까요? 뭐 열어봐야겠습니다. 그냥 쏙 빠져버리네. 요게 교환한 거고, 새 걸로 사다가 교환했대요. 요거는 뚜껑 한번 따보세요, 이거. 아, 건전지 잘못 넣었잖아요.
어, 음,
건전지 이거 할 때 두께가 저기 얇잖아요.
어,
그러니까 안 되지. 차이가 두께 이렇게만 하잖아.
어,
203이잖아, 2032. 번호가 CR2032. 이게 두께하고 뭐 이런 게 차이가 있더라고. 볼트 수는 똑같은데 2016이잖아, 얘는.
음, 음, 음,
2016, 얘는 2032. 2032가 얘 제치예요. 이거.
이게 여기 거고.
예. 지금 요거를 빼가지고, 예,
어떻게? 아니야, 이거 쓰지 뭐.
아니, 이거 안 되는데 넣어볼게요, 이거.
어디?
2032 아까 이거 안 됐던 거잖아요.
음,
2032다 넣어볼게요, 이거. 그래가지고
이건 그냥 놔두고.
버려야지 뭐, 그거 뭐 쓸 데가 어디 있어요?
저기서 낚싯대 쓰면 돼. 낚시 있잖아, 낚시, 안경, 손잡이, 그거, 이거 얇은 거.
그것도 맞아야 돼요. 얇은 거예요?
거기 집에 있던 거야, 그게, 이게.
<laughs>
음.
뚜껑 닫아봐요. 이게 이제 봐봐요. 이제 원래 생각이
왜 떨어졌어?
위에 거는 눌렀을 때 불이 안 들어오고, 가운데 거 로타리 상승, 상승할 때는 스위치를 누르면 불이 들어와. 이게 정상이. 근데 스톱은 안 들어오고, 요 상승, 로타리 상승 밑에 두 번째, 세 번째 버튼 누를 때 불이 들어오면 이 건전지는 정상이라고 보면 되고. 자, 요거 가지고 이제 신호 눌러볼게요.
이것도 왜 안 맞아?
자, 이거 할 때 건전지 교환하실 때 규격, 크기가 그냥 똑같다고 그냥 끼지 마시고 두께까지 봐야 돼요. 그 숫자 2032 번호 같은 걸로 갖다 끼셔야 교환해야 돼요. 아까처럼 다른 걸 2016으로 하면 안 됩니다.